안녕하세요. 영락사 영통사입니다.
띠별 운세 지금 쭉 알아보고 있는데 이번 시간에 이제 말띠죠?
음. 네.
말띠분들.
음, 말띠분들이 너무 금년에는 아주 명랑하게 있잖아요.
네.
어, 전부 다 기분이 좋은 말띠분들만 계시는가 봐.
아, 그래요?
아이고, 특히 있잖아요.
네.
음, 장사하시고 영업하신 분들 계시죠.
네.
그분들 정말 올해는 뭐 대박 나시겠는데요?
어, 그래요?
예.
음, 매출 증가 뭐 이런 거?
매출 증가라든지 영업하신 분들은.
네. 계약이 성사가 많이 된다.
네.
음.
차가 없으신 분이 차 사도 괜찮을 것 같아.
어?
바빠서. <laughs> 왜?
아, 그 정도로 좋다는 얘기네요.
아이고, 음.
오.
금년에는 좀 밑에서, 뭐 밑에라 하면 좀 그렇지만은 좀 힘들, 마음적으로 많이 힘드신 분들이, 그분들이 많이 좀 진짜 성장을 하실 것 같아요.
네. 음, 어찌됐든 간에 조금 한 계단 한 계단 좀 성장할 수 있는 해운년이다.
음. 예, 그렇죠. 그러니까 단계 단계 가면은 정말 내가 안 해본 것도 해보고 싶고, 또 해본 것도 더 하고 싶잖아요.
네.
더 크게.
네네네.
그게 굉장히 너무너무 좋아요. 해보세요. <laughs>
자, 말띠분들 중에 또 베스트 나이가 있다면은
음, 그렇죠. 베스트 나이라 하면, 아이고, 오십칠 세가 되시는데?
오십칠 세?
네.
오.
인생이라 하면 다시 시작해도 괜찮고, 그리고 또 있는 데서 다시 번성을 해도 괜찮고, 그리고 뭐 이제 직장, 다른, 다른 직장이라도 뭐 직장을 옮기셔도 좋고, 그런, 그래요.
네네네. 네네네. 네.
그러니까 앞으로 오십칠 세 분들은 이제 변동, 변동을 좀 이렇게 자제 좀 하지 마시고 마음먹은 대로 해보시면 엄청 좋아요.
네.
음, 다시 제이의 인생을 사시는 그런 해운이 되실 거예요.
어, 네. 네. 자, 말띠분들 이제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새롭게 도약을 할 수 있는 해가 될 것 같은데 선생님도 그 말씀을 한번 해주시고 덕담 한번 해주시고 마무리할게요.
음. 예. 어, 말띠분들 올해는 열심히 뛰어보시고 높이 높이 올라가 보세요. 정말 이루어지실 겁니다. 뛰는 만큼, 노력하시는 만큼 대박입니다. 여기까지 영락사 영통사였습니다.